그럼 지금부터 출마 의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사드리고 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시흥의 큰아들 국민의힘 시흥시을 국회의원 선거 예비후보 장재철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시민 여러분께 힘을 얻고 시민들에게 큰 힘이 되어보고자 결연한 자세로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출마를 선언합니다. 지난 시흥시장 지방선거에서 저에게 보내주신 절반에 가까운 44.45%의 지지를 아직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내주신 성원에 깊은 감사 인사 올립니다. 저의 부족함으로 시민들의 성원에 보답하지 못했지만 이번에는 다를 것이라고 약속드립니다. 인생은 뒤로 한 채 당대표의 사법 리스크와 돈봉투 사건, 코인 논란 등 부패한 세력들이 청렴의식 없이 권력욕만 가득한 후퇴정치가 아직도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시민들의 삶은 돌아보지 않은 채 오로지 자신들의 기권만 지키기에 급급한 부패한 586 운동권들을 몰락시키고 온종일 법정에만 들락거리는 이재명 사당, 민주당을 심판하여야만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고 시흥의 미래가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성공과 국민의힘의 승리만이 시흥의 발전을 도모할 수 있고 시민들의 삶을 더욱더 풍요롭게 할 수 있습니다. 저 장재철이 깊은 책임을 가지고 시민들에게 헌신과 봉사를 통해 저에게 부여된 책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분들의 삶을 보살피고 어려움을 함께 하는데 주저앉지 않겠습니다. 저는 금자면에서 태어나고 자란 시흥의 토박이입니다. 그런 점에서 다른 어느 누구보다 시흥을 사랑하고 제 마음속에는 특별한 곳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평생을 시흥 시민들의 열망과 도전, 꿈과 깊이 연계되어 있다고 자부합니다. 수십 년에 걸쳐 시흥의 도전과 성장, 발전을 목격해왔으며 이런 시흥 시민들의 저력이라면 가장 중요한 지역 현안들을 시민들의 지혜를 모아 함께 헤쳐나갈 수 있겠다는 믿음도 있습니다.
지난 12년간의 시의원으로서 일할 기회를 주셔서 누구보다 더 열심히 고향을 발전시키겠다는 일념 하나로 열정을 다해 일하였습니다. 때로는 좌절의 순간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많은 시민분들께서 믿음과 사랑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런 한 분 한 분의 마음을 담아 내년 총선에서 반드시 승리하여 크신 은혜에 보답하도록 여러분과 함께 이 여정을 시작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저는 지난 지방선거 때 시흥의 진정한 발전을 향한 도전과 지역 발전의 새로운 모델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보수적 가치를 통한 정치의 지형을 바꾸고 판을 흔들어 시흥 시민들에게 꿈을 심어주는 비전을 제시하고 성공적인 실천 영역을 <clears throat> 보여드리겠습니다. 시흥은 오랫동안 경제적 잠재력의 등불이었고 이 잠재력을 주민 모두의 이익을 위해 활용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우리 지역 기업은 우리 지역사회의 생명이며 기업가 정신을 함양하고 관리적 절차를 간소화하여 중소기업에 대한 재정적 인센티브를 제공하기 위한 맞춤형 사업을 공약을 통해 제안하고자 합니다. 또한 우리 문화유산을 보존하면서 지속가능한 경제성장을 보장하고 우리 가치에 부합하는 산업과의 전략적 동반자관계를 추진하겠습니다. 기술과 혁신에 투자함으로써 시흥을 첨단 산업의 중심지로 자리매김하고 우리 청년들의 일자리를 기회를 창출하며 경제 전반의 지형을 강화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하겠습니다. 사회복지는 가장 취약한 구성원을 어떻게 돌보냐에 대한 진정으로 평가됩니다. 저는 우리 주변의 노인, 아동, 소외된 지역사회의 복지를 최우선으로 하는 포괄적인 사회복지 프로그램을 추진할 것입니다. 여기에는 의료 인프라를 강화하고 양질의 의료 서비스에 대한 접근성을 보장하며 우리 지역사회의 많은 사람들이 직면한 의료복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또한 시흥시 학교를 위한 재원과 자원을 확충하고 교육제도를 개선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는 끊임없이 변화하는 세계 환경 속에서 우리의 청소년들에게 필요한 지식과 기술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시흥의 풍부한 문화유산은 모든 주민들에게 자부심의 원천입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군자면에서 태어나고 자라 지역에서 봉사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들을 통해 성장했습니다. 우리 시의 고유한 전통과 유적지, 문화행사를 보존하고 홍보하는 데 전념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화기반시설에 투자하고 지역의 예술가와 장인들을 지원함으로써 시흥이 대대로 활기차고 문화적으로 풍요로운 공동체로 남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부의 성과를 인정하면서 정책이 우리 지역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객관적이고 비판적으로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책임있고 균형 있는 윤석열 정부의 성공이 저를 통해 시민들에게 증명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회의원으로서 정부의 투명성을 높이고 부정부패를 근절하며 시흥시민들의 요구와 우려가 시급하고 청렴하게 해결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개인의 자유와 개인의 책임, 그리고 우리 삶에서 제한된 정부의 역할을 우선시하는 보수적 가치관에 확고하게 뿌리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어려운 사람들에게 안전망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하면서 자립을 돕고 기업을 성장시킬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겠습니다. 저는 시흥시의회에서 시흥시민을 대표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그간 우리 지역의 이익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고 중요한 인프라 사업에 대한 재원을 확보했으며 동료들과 협력해 지역사회에 직접적인 이익이 되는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당의 노선을 넘나들며 분야를 해결해온 검증된 전력이 있습니다. 제 경험은 저로 하여금 입법 과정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갖게 하여 시흥시의 요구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정책 결정의 복잡성을 탐색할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결론적으로 함께 이 여정을 떠나는 여러분의 성원과 신뢰를 겸허히 부탁드립니다. 시흥은 기로에 서 있으며 오늘 우리가 하는 선택이 우리 공동체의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함께 경제적으로 번영하고 주민들을 배려하며 풍부한 문화유산을 보존하고 이 도시를 고향이라고 부르는 것에 대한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이 도시를 고향이라고 부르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가치를 지켜가는 시흥을 건설합시다. 번창하는 시흥의 미래를 위해 시흥시민의 정의로운 선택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의견문 낭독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일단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주실 분 질문 주시면 솔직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선관위 등록은 언제 하셨나요?
어제 마쳤습니다.
현재는 뭐 경선을 이렇게 준비하시는 분은 국힘에서는 없나요? 또 같이 이렇게
아직까지 없습니다. 지난번에도 없었고 계속 저희는 혼자 준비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최대한 끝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더불어민주당의 조정식 국회의원이 아마 육선에 도전이 아주 강력한 후보인데 조정식 국회의원을 이길 만한 어떤 기방이나 뭐 비법이나 또 어떤 후보를 위한 어떤 그런 방안이 있는지 좀 발표를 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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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문제인데요. 하여튼 저 나름대로 판단은 그렇습니다. 또 5선을 가는 과정에서 보면 저희 후보자가 매번 낙하산이 내려왔다가 이제 떨어지고 가고 떨어지고 가고 이런 지형이 되다 보니까 조정식 의원한테 상당히 유리한 선거를 치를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었고요. 그래서 하여튼 저희 당 후보들이 보면 매번 선거에 떨어지면 이제 지역을 떠나버리니까 그런 면에서 저는 이제 일단 계속 이 지역에 태어나 자라고 살고 있고, 제가 먼저 번에 총선에서도 이제 공천에서 탈락했지만 그래서 당에 남아서 계속 이제 당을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하나 장점이 있고요. 그 지역에서도 이렇게 많은 분위기가 바꿔보자는 그런 분위기가 많이 이제 휘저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아주 전략적으로 잘 이용을 해서 준비 철저하게 하겠습니다.
예, 말씀하십시오.
네, 말씀해 주십시오.
네. 경제 쪽으로 많이 강조를 하셨는데요.
네.
그 윤석열 정부 성공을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다짐이 있었는데 어젠가 영국의 이코노미스트가 OECD 경제 성적표를 매겼는데 스위스가 1위였고 우리나라가 2위였습니다.
네. 2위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공약 가운데 말씀하신 것 가운데 기업을 재정적으로 지원해서 이 기업 성장을 돕겠다는 내용이 있는데 이 부분을 좀 설명해 주셨으면, 요것과 연계해서.
그 부분은 이제 저희 시와 산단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시흥 스마트허브라고 말씀드려야 되는데, 하여튼 국가적인 경제 그런 부분이 있지만 우리 시흥시 당면한 문제들이 시흥 스마트허브가 너무 이제 열악한 환경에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기업 도시를 외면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 딴 거 아무리 하더라도 우리 시는 기업이 주가 되는 그런 도시이기 때문에 시와 산단에 대한 그런 구조적인 그런 문제점을 좀 해결하고, 또 더 나아가서 우리 시와 산단이 보면 우리 시흥 스마트 허브가 한 50% 60% 정도가 지금 자동차 부품 산업에 치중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이 근데 지금 주로 이제 내연기관 그런 업체들이 많은데, 앞으로 이제 추세는 전기차라든가 수소차 이런 식으로 이제 진행될 건데, 그에 대한 발빠른 준비가 좀 필요하겠고요.
그 기업 사장님하고 얘기해 보니까 그 어느 정도 중견기업들은 그런 것들을 좀 준비해 가고 있는데 이런 소기업들은 전혀 준비 못하고 당장 하루하루 살아가 바쁘니까 이런 것 준비가 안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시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용역화해서라도 좀 대책을 세워서 이 부분 지원해 드려야 될 것 같고, 그리고 그 지금 스마트허브가 보면 이제 그 애초에 그 조성 당시부터 그 공장 부지만 공급위주로 분양을 했기 때문에 그 근로자들에 대한 그런 그 문화 시설이 전혀 전무하거든요. 주택, 뭐 주차장 마찬가지고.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뭐 주차 2중, 3중 주차돼 있고, 근로자들은 진짜 식사 한 번 할 자리가 없어요. 노동현장도. 지금은 그나마 그 회사 안으로 들어가 있는데 예전엔 도로 콘테이너에서 다 밥 먹지 않았습니까? 그게 우리 시흥 스마트허브의 환경이어서 좀 더 이런 거에 대한 그 환경에 대한 지원책으로 좀 환경 개선이 좀 시급하고, 그 하여튼 그 직장을 이렇게 젊은 층을 이렇게 구직을 하면 오다가 돌아간다랍니다. 환경이 너무 열악해서. 그런 것들이 이제 이 시흥 스마트허브를 좀 키워내야만이 거기서 수익이 이제 좀 나와서 우리 중앙동 시 전체가 상권이 활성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기업에 대한 건 어떤 시흥 스마트허브에 대한 그런 개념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지난 21대 선거에서 그 김승 후보가 나와서 31.6%를 받았잖아요.
네. 네.
예, 다른 후보가 저희가 준비하셨는데 이제 중앙당에 다른 후보가 내려온 건데 지금 혹시 그런 지난번에는 중앙당 가지고 스케치가 부족하지 않았느냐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런 얘기 있었습니다. 네.
이번에는 어떤지 좀 궁금하고요. 네, 그에 대한 전략이나 좀 부탁드립니다.
그 중앙은 항상 요 시기에는 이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전체 경선을 치르겠다. <laughs> 그런 얘기를 쭉 해오다가 막판에 이제 그런 또 일이 벌어졌는데요. 그때는 제가 이제 당협위원장이 된 지가 몇 달 안 된 상태여서 준비하다 보니까 이제 중앙에서 어떤 그 관계가 개선이, 관계 정립이 안 됐었는데, 그동안 저도 이제 당협위원장도 오래 했고, 그다음에 또 시흥시장 후보로서 그 당 대표도 했기 때문에 중앙에 어느 정도 이렇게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게끔 노력해 봐야 될 거고요. 또 이번에 낙하산에 내려온다면 저희 시흥시는 계속 낙하산에 의해서 그 민주당에 유리한 환경을 조성해 줬기 때문에 저도 계속 중앙당에 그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 환경을 얘기해 주고 있고.
더 이상 없으신가요?
네,
예. 예.
시흥 출신이라는 어떤 그 자부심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
당연히 그렇습니다.
국민의힘의 이제 당협위원장으로서 특히 을 지역에 지금 시민들이 불편해하는, 힘들어하는 것들이 어떤 부분들이라고 생각하시고 어떤 부분을 좀 우선적으로 개선해야 될 것인지 이런 쪽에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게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하여튼 시흥 스마트 허브는 금방 말씀드렸고요. 거북선이라든가 105세 상권들이 너무 죽어 있고, 그다음에 정왕동도 이제 그 단지 조성을 할 때 애초부터 이제 바다를 메꿔서 조성한 정왕 신도시여서 그게 뭐 벌써 지금 30년 거의 다 돼가는 상황이 보면 이제 재건축이 요구되는 그런 시점이 왔다고 보고, 하여튼 문재인 정부에서는 리모델링 사업을 주로 했지만 저희 윤석열 정부에서는 이제 재건축, 재개발 쪽으로 이제 정책을 전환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도시 노후화 도시 주택들 재정비 법률을 또 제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법률이 제정이 되면 같이 이렇게 부합해서 정왕동 재개발 쪽으로도 좀 같이 추진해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105세 상권은 보면 좀 안타까운 점이 있는 게 뭐냐면 과정을 좀 살펴봐야 되겠지만 하여튼 그 여성 특화거리에 대해서 호반건설이 40% 이상의 그 지분을 갖고 있었고 거기에 이제 여성 특화거리를 자기들 조성하기로 했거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없어지고 다 분양 나가버렸는데 저희 보기에 그 여성 특화거리가 대기업인 호반에서 조성이 됐다면 150 이렇게 상가들이 난립해가지고 이렇게 혼란스럽지 않을 거다 그런 생각이 있고요. 그곳에서 이제 또 추후에 저희가 이제 어떤 대책을 세우는 과정에서 보면 어떤 그 여성 특화거리 부분을 좀 이렇게 시에서라도 저희도 이렇게 중재하더라도 이렇게 상권을 살려내자는 생각이 들고요. 거북선 같은 경우도 지금 상권이 많이 죽고 수분양자들이 많이 또 고통을 호소하고 계시는데 저도 이제 뭐 기업체를 얘기하면 모르겠지만 제가 호반 얘기했으니까 또 그걸 얘기한다면 대원삼이 좀 더 그 거북선의 그 성의를 보여야 되는 거 아니냐. 그 대관람차도 좀 설치를 해줘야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 웨이브파크도 제가 애초에 듣기로는 겨울에도 문을 개폐해서 한다고 이제 사계절 운영하겠다고 이제 그런 얘기를 제가 준공식 때도 듣고 그런 계속 들어봤거든요. 근데 지금 그쪽에서 입장은 사람 이제 관객이 안 오니까 안 하겠다는 건데 그걸 해야 관객이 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하고 뭐 이렇게 질책을 해서라도 이렇게 좀 떠나기 전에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지역에서 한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만 더 여쭤보려고 그러는데 지금 이제 시흥을 쪽에는 이제 배곧 신도시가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다음에 거북선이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조성이 돼 있는데 가장 뭐 주민들 거기를 들어보면 접근성이 떨어진다. 교통 인프라에 대한 불만들이 정말 많으세요. 뭐 카페도 들어가 보시면 알지만 뭐 서울을 가려고 하면 차를 끌고 가야 될 정도로 아주 상당히 열악한 환경인데 그동안 그 배곧 신도시나 거북선을 조성해놓고 교통 인프라 접근의 영향을 전혀 지금 뭐 하고 있다고 하지만 아주 열악한 상황인데 이거에 대한 어떤 뭐 구체적인 좀 그 유권자나 주민들을 위한 어떤 뭐 방안을 하나 좀 발표해 주실 수 없을까요?
네. 네. 교통 문제는 뭐 시흥이 갖고 있는 그 산적한 그 과제 중에 하나이고 해결 안 되는 문제인데요. 그래서 제가 지난 시장 선거를 준비하면서 이제 그 교통은 개인 사업으로 법인 사업으로 가면 안 되겠다. 그래서 이걸 좀 공영제나 준공영제로 가야 된다는 그런 공약을 제가 내세운 적이 있는데 지금도 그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 이제 교통은 이제는 그 개인보다는 공공의 영역에 다뤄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뭐 배곧이나 거북선이나 그 버스 노선을 늘리려면 그 저희가 이제 시흥 이제 그 교통업체가 독점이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그 얘기를 하다 보면 일단 저기 그 노정부터 얘기를 합니다. 그런 것들이 좀 노선 설치가 쉽지가 않고 이런 부분들이 좀 획기적으로 어떤 그 영업 방법에 대해서 좀 그 공영제, 준공영제 내지는 공영제로 가야 되겠다. 그런 게 제가 지금 준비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도 뭐 우리 이종석 시장님하고 저하고 시장 후보들 같이 뭐 준공영제를 하는 공약을 했는데 지금 변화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아직도 뭐 그 시흥교통에 대한 그런 독점적인 그런 업체에 의해서 시흥의 교통이 좌지우지 되다 보니까 시민이 많이 불편한 것 같습니다. 트램은 안 맞는, 확실히 안 맞는 것 같아요. 트램 부분은. 더 질문 없으시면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